안녕하세요. 월드 클래스 명언입니다. 전 세계 위인들의 명언을 들어보시면 삶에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지혜롭게 살아가지 않을까요? 많은 분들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쁜 변명보다는 변명을 하지 않는 것이 더 낫다. 행복과 도덕적 의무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 모두에게 예의를 갖춰라. 그러나 소수와 친밀하게 지내라. 그리고 그들에게 자신감을 주기 전에 그 소수의 사람들을 잘 시험하게 하라. 규율은 군대의 영혼이다. 그것은 소수를 만만하게 만든다. 약자에게는 성공을, 모든 사람에게는 존경을 준다. 전쟁에 대비하는 것은 평화를 유지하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 중 하나이다. 현명하고 정직한 사람들이 고칠 수 있는 기준을 높이자. 양심이라고 불리는 작은 천상의 불꽃을 가슴에 간직하기 위해 노력하라. 나쁜 친구와 함께 있는 것보다 혼자 있는 것이 훨씬 낫다. 과거의 실수로부터 유용한 교훈을 얻고 비싸게 산 경험으로 이익을 얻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면 우리는 뒤돌아보지 말아야 한다. 언론의 자유를 빼앗긴다면 우리는 양처럼 멍청하고 조용해질 것이다. 갈등이 심할수록 승리는 더 커진다. 어디서나 화기의 분위기는 사악한 간섭을 억제한다. 마이너스 그들은 좋은 모든 것을 갖춘 명예의 장소를 가질 자격이 있다. 중요한 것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버는 것이다. 자유로운 국민은 무장해야 할 뿐만 아니라 규율을 지켜야 한다. 우리 정치 시스템의 기본은 국민들이 정부 헌법을 만들고 수정할 권리이다. 상업 정신을 소유하고 있고 그들의 이익을 보고 추구할 사람들은 거의 모든 것을 성취할 수 있다. 모든 민족에 대한 신의와 정의를 지켜라. 모두와 평화와 화합을 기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이 모든 사람의 고통과 괴로움을 느끼도록 하고 여러분의 손이 여러분의 지갑에 비례하여 주어지도록 하십시오. 나의 현재 중요한 직책의 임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나는 의도의 순수성과 이를 실행함에 있어서 충실함과 근면함 외에는 아무것도 약속할 수 없다. 모든 직책은 국가를 위해 봉사할 수 있는 명예로운 것이다. 우리는 상황을 더 좋게 만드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자유가 뿌리내리기 시작할 때 자유는 빠르게 성장하는 식물이다. 모든 역사의 경이로움은 남성과 여성이 그들의 정부에 의해 불필요하게 부과된 짐에 굴복하는 인내심이다. 자유의 신성한 불의 보존과 공화정의 정부 모델의 운명은 아마도 마지막으로 미국 국민의 손에 맡겨진 실험에 걸렸던 것처럼 정당하게 고려될 것이다. 헌법은 내가 결코 포기하지 않을 지침이다. 나쁜 친구와 함께 있는 것보다 혼자 있는 것이 더 낫다. 미국의 가슴은 화려하고 존경스러운 이방인뿐만 아니라 모든 국가와 종교에 억압받고 박해받는 사람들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열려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모든 권리와 특권에 참여를 환영할 것입니다. 전쟁에 대비하는 것은 평화를 유지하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 중 하나이다. 과학과 문학의 지능만큼 여러분의 후원을 받을 만한 것은 없습니다. 언론의 자유를 빼앗긴다면 우리는 양처럼 멍청하고 조용해질 수 있다.